새벽 묵상, 기도 한 시간 말씀 10장 꾸준히 훈련하고 있지요. 잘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새벽 묵상, 복을 받을 사람들, 신명기 28장 7절에서 14절입니다. 무엇을 평상시 상상하고 있나요? 행복함을 상상하면 기뻐하나요? 불행함을 상상하면 두려워하고 있나요? 복을 받아 잘 되는 것을 상상한다면 복을 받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 말씀을 삼가 듣고 지켜 행하고 말씀을 청종하면 어디에 가든지 복을 누린다고 약속하셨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복을 마음에 새기고 복받을 것을 상상하고 있나요? 하나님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복입니다. 7절, 너를 대적하는 적군들이 한 길로 치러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리라. 놀라운 광경입니다. 얕잡아보고 대적하려 왔던 자들이 깜짝 놀라 정신을 놓고 도망가는 장면이죠. 왜일까요? 적들이 쳐들어왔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과 함께 계시는 거인보다 위대하신 하나님을 보았기에 일곱 길로 도망가겠지요. 말씀을 청종하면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시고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8절에서 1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창고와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땅에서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세워 자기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땅의 모든 백성이 두려워하리라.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서 그의 길로 행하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복을 받습니다. 창고가 복을 받아 쓰고 나누어 주었는데도 차고 넘칩니다. 놀라운 은혜이지요. 무엇을 하든지 손을 대기만 하면 잘 되는 엄청난 복을 받게 된다는 약속이지요. 땅도 기름져서 번성하게 됩니다. 이삭이 어디에 가든지 우물을 파면 물이 콸콸 솟아나와 블레셋 사람들이 두려워했듯이 말씀을 청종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도와주심으로 잘 되어 주변 사람들이 두렵게 느껴지지요. 말씀을 청종하면 하나님이 하는 일들이 잘 되어 복을 누리게 됩니다. 11절에서 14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복을 주사 몸의 소생과 가축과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열어 때를 따라 비를 내려셔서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이 복을 받게 하리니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꾸지 아니하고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아니하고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아니하게 하시리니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면 다른 신을 따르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그렇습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키고 행하면 하나님은 넘치는 복을 주십니다. 자손들이 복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가축 새끼와 토지 소산을 통하여 재물도 넘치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늘에서 때를 따라 비를 주셔서 하는 일들이 잘 되고 풍성하게 하신다는 약속이죠. 언제나 넘쳐서 구워주고도 남고 꾸지 아니하고 머리가 되어서 다스리고 위에서 리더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함이 엄청난 약속의 복을 받는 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상상하면서 복을 받은 그릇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복을 상상하면서 저희들이 그런 복을 받을 그릇으로 준비하기를 원합니다. 저희의 마음을 사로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말씀을 청종하여 복을 받을 그릇이 되길 원합니다. 둘째, 나라와 교회와 가정을 위한 기도자가 일어나게 하소서. 찬송은 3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오늘도 하나님 경외하여 잘되기 바랍니다.
영상이 은혜가 되었으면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세요.